이곳은 구리 LA 갈비가 무한리필 된다는 곳이 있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썩은 표정이 아닙니다. 눈이 부셔서 그래요. 영롱하다, 영롱해.
고기는 볼 때마다 예쁘긴 하다. 와, 안 질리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짜노.
뼛속까지 갈비다. 갈비, 갈비.
이건 그냥 내 갈비랑 바꾸고 싶은 갈비. 무한리필이 장난입니까? 무한리필 카우카우 다녀와 주세요. 육회도 리필되고 특히 LA 갈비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LA 갈비 무한리필 되는데 난 처음 봤거든?
여기 언젠간 한번 온다 킵해놨다가 오늘 왔거든요. 지금 저 사무실에서 1시간 반 걸려서 왔습니다. 오늘 박살 냅니다. LA갈비? LA 가는 비행기 탑니다. 라송 아시죠? 라라라라라라. 저희 들어왔고요. 그래도 시설 굉장히 좋고요.
깔끔하네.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인 32,900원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아쉽게도 혼자선 못 온다고 합니다. 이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2인부터 가능하대요. 여기다 고기를 퍼먹는 거라서 들고 갑니다. 이쪽에 고기가 이렇게 있네. 오, 고기가 소 말고 돼지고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샐러드 바. 아, 근데 이 샐러드 바에 육회가 있는 게 좀 좋다. 육회 계속 시키면 좀 민망한데 육회가 그냥 샐러드 바에 있어요. 아, 여기 그리고 이런 게 있더라고. 헉, 그냥 요리들도 있어. 파스타. 일단 담아 오겠습니다.
일단 저희 고기도 간단히 퍼왔고요. 요리류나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고기 뷔페 왔으면 고기부터 먹고 이제 기름칠하고 가야 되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차돌박이랑 우삼겹 가져왔고요. 오늘 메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조금씩 조금씩 일단 메뉴별로 쫙 먹어보고 그리고 마지막에 원하는 거 조지죠.
오케이. 뭐 사실 LA갈비가 유명하다고 하긴 했지만 기본부터 갑니다, 저희는.
후. 아, 일단 입가심이지. 처음은 입가심 하려고 차돌박이랑 우삼겹 가져왔고요.
솔직히 말해야 돼요. 처음에 고기 이거밖에 안 떴길래 뭐 까치지 이랬거든요.
아니 저번에 저희가 돼지상해 가고 했을 때 처음에 많이씩 가져오면 안 돼. 일단 맛을 좀 봐야 돼.
아, 그래서 그 깊은 뜻을 이해하고 나서 아, 얘가 오늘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단단히 준비했구나.
그럼요. 나 지금 저 오늘 중부고속도로 타고 온 남자예요. 톨비 6,000원 내고 왔어요.
야, 다르다. 충북고속도로는 다르다. 야, 근데 고기는 우리 고기 뷔페 자주 가는데 고기는 볼 때마다 예쁘긴 하다.
구워지는 동안 저 육회로 맛 좀 보겠습니다.
저는 육회 맛보시는 동안 앞치마 좀 가져오겠습니다. <laughs> 흰티라서요?
육회가 그냥 샐러드 바에 있는 게 난 좀 특이하더라고. 원래 육회는 뭐 시켜서 주거나 하시는데 결혼식장처럼 이렇게 따로 있어요. 아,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일단 이름이 카우카우잖아요. 그러니까 소고기에 좀 방점을 찍은 것 같고, 그러니까 육회를 저기 그냥 반찬통에 넣어놨다? 뭐 이 정도야 뭐 별거 아니다. 약간 이런 마인드 아니겠습니까?
육회가 양념 육회예요. 그냥 약간 간장 양념 육회. 두꺼운 느낌은 있는데 뭐 그냥 입가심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네. 육회 어때요?
맛있네요. <laughs>
자, 드세요. 차돌박이.
와, 안 질리네.
차돌은 질릴 수가 없어. 차돌 한 점씩 먹으면 직무유기예요. 세 점씩 드세요.
아, 그래요? 하나씩 먹으면 안 돼요? 아, 돼지가 됐어, 쟤는.
난 차돌은 애초에 기름진데 몇 개를 넣어서 진짜 막 기름 폭탄이 돼야 맛있는 것 같아. 자, 제가 같이 안 구운 건 인서트 찍을 시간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왜 나만 굽냐고 그러던데 이 사람은 이렇게 지금 찍어야 돼요.
촬영기사요, 촬영기사.
아, 이렇게 바로 연달아 먹으니까 확실히 좀 다르다. 나는 그냥 딱 보면 잘 구분이 안 되거든.
아, 저는 이제 지난번부터 외웠죠. 우삼겹, 삼겹 아닙니까? 차 돌, 돌처럼 박혀있다.
아, 그런 거야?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구성이 어때요?
이렇게 딱 먹으니까 차이가 확실히 느껴져요. 기름기는 확실히 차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차돌은 약간 기름층과 고기가 따로 돼 있는 느낌이 확연히 나긴 난단 말이야. 이거는 조금 더 살코기가 있는 느낌이야.
씹는 게 있고 차돌은 녹는달까? 맞아. 오늘 괜찮다, 여기.
저희가 그러니까 뭐 엄청 좋다 이런 거는 제가 구분 못해도 자주 가다 보니까 딱 저 보관돼 있는 상태만 봐도 어느 정도 각이 보인단 말이야.
맞아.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욕먹기 딱 좋은데 업진살 딱 4점 가져왔거든. 등심과 업진살입니다.
등심 맛있어 보인다.
아니, 고기 종류가 한 10가지 이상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페이스 조절 똑바로 해야 돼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여러분. 무한리필이 장난입니까?
난 지금 등심이 되게 좋아 보여. 제가 지난번 업진살 먹으면서 업심 여기지 말라고 했거든요.
이게 윗등심이라고 써있었거든? 그냥 등심이랑 또 다른 건가?
등심이란 부위가 워낙 또 크니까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렇게 구분을 하신 거죠.
위 한번 보고. 아, 근데 맛있는데 너무 얇다.
근데 오히려 나는 얇은 아쉬움은 있지만 만약에 두꺼웠다? 질겨서 오히려 아시죠? 밥 많이 주면은 백종원 쌤이 했잖아. 많이 줄 바에 조금 줘서 감질맛 나게 하라고.
나쁘지 않아요? 근데 살짝 살짝 냄새 나는데? 나 요즘 깐깐하거든.
안 그래도 깐깐징어 닮았다는 댓글이 되게 많더라고요.
와, 깐깐. 아, 그리고 아주 마음에 드는 게 이 반찬 중에 대파김치가 있어요. 쌈 싸가지고.
대파김치나 먹어볼까?
업진살 먹어보겠습니다. 아, 난 저번부터 업진살이라는 이 부위가 진짜 맛있다.
식감이 되게 좋다.
살도 있고 비계도 있고 약간 힘줄 같은 것도 있고 그 아롱사태에 있는 것처럼.
약간 돼지의 항정이나 갈매기 같은 식감이 나는데 맛은 또 소맛이야.
근데 훨씬 부드럽고. 야, 소고기는 근데 깡패긴 하다. 그냥 들어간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내가 돼지도 좋아하지만 소고기가 확실히 부위별로 맛이나 식감 차이가 좀 큰 것 같아. 다양성이 좋아.
자, 드디어 이게 사실 메인이야. 아니 근데 진짜로 LA갈비 무한리필 하는데 본 적 있어요?
나도 못 봤어요. 처음 봤어요.
처음 봐 진짜. 아, 이거 맛있겠다. LA갈비는 명절 같은 때 하루 종일 뜯잖아.
사실 LA갈비 진짜 맛있게 만들려면은 구멍 뚫린 팬이 아니고요, 후라이팬 같은 데 있죠.
아, 약간 국물 넣어가면서.
살살 졸이면서 그렇게 해야 맛있는.
난 그리고 LA갈비가 좋은 게 1인분이 명확히 나눠져 있어. 그래서 좋아.
아, 뼈 하나씩?
요렇게잖아, 요렇게. 박경범님 같은 분이랑 드시면은 요렇게 1인분이 나눠져 있는 게 상당히 좋거든요?
야, 무한리필 해가지고 너무 나 뭐라 하지 말아야.
영롱하다, 영롱해. 아, 배고파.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아, LA갈비 왜 넣는지 알겠다.
왜요?
굽는데 오래 걸리네.
아, 이것도 전략이다.
사장님 그쵸? 농담 농담.
오, 맛있겠다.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하나씩 뜯어 먹어볼까요?
갈비 양념 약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깊게 배어있네.
달달한 갈비 양념.
뼛속까지 갈비다. 갈비 갈비.
이건 그냥 내 갈비랑 바꾸고 싶은 갈비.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단맛과 짠맛이 되게 좀 강하긴 하다.
난 그래서 좋은데.
LA 갈비는 살짝 타야 더 맛있다.
맞아.
인정하십니까?
맞아. 양념이.
맞아.
그 고기가 타는 거 아니야. 이거 다 양념이거든.
양념이 살짝 눌어야 돼. 그래야 맛있어. 빨리 드실 수 있는 우삼겹.
우와, 불판 다 탔는데.
아, 이게 맛있는 건데? 와, 진짜 먹을 줄 모른다.
역시 발암물질 전문가.
서울식 우삼겹이라고 그랬거든요?
양념에 재워놨더라고요. 우삼겹을 이렇게 먹는 것도 많이 못 봤어요.
자, 요거 익는 동안 갈비 뜯으세요. 이렇게 살짝 까무잡잡해진 게 이게 진짜 맛있지.
맛있겠는데?
오케이. 고추 이렇게 올려가지고.
쩔어, 쩔어? 아, 갈비 잘 뜯기네. 양념 우삼겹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갈비 양념 탄 거에 같이 구웠잖아요. 연탄 불고기 같아요. 근데 맛있다.
이걸 숙성이란 걸 내가 보고 먹어서 그런지 훨씬 부드럽네.
아까보다 부드럽지? 그리고 양념이 확실히 LA갈비보다 더 진합니다. 그래서 좀 더 달짝지근한 양념 불고기 맛이 나요.
근데 이건 조금 짜다. 이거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자, 마지막 남은 소고기들 다 가져왔습니다.
안 먹어본 고기들이죠.
안 먹어본 고기들이고, 이거 말고는 이제 뭐 소세지, 치즈떡, 새우, 그리고 나머지 이제 돼지고기류들.
정말 좋은 음식인데 제가 오늘은 잡범은 취급 안 하기로 해가지고 제가 오늘 강력계 전략으로 갈 거거든요.
요건 토시살이에요.
토시살
갈비살, 제가 또 갈비살 좋아하죠. 그리고 이게 등심 주물럭입니다. 등심을 양념을 했나 봐. 소가 많으니까 이제 양념도 하고 뭐 지지고 볶고 다 하네, 이거.
녹장 아시나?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같이 곁들여 먹을 요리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요 정도 있으면은 따로 식사 메뉴 안 시켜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긴 포크 립, 파스타, 찹스테이크, 피자. 익는 동안 저는 한 맛 좀 볼게요.
피자가 엄청 찐 피자야.
막 맛있다 그것보다 얇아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정말 그냥 기본. 야, 이건 과잖아, 과자. 이거는 집에 가기 전에 카드 결제 하기 전에, 아, 잠깐만, 잠깐만. 두 점
그거 가져가는 거잖아요.
주머니에 넣고.
응?
맛있어요?
크림 파스타인데요. 좀 달아요. 약간 율무차 같아요.
에?
묘한 맛이 나요.
크림 파스타에 율무차 맛이 난다고요?
맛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율무차도 자판기 율무차 있죠.
다네.
약간 그런 분말.
자, 토시부터 드세요.
제가 또 토시오 아닙니까? 토시요?
귀신이요? <laughs> 토시는 그 결이 맛있지.
전체적으로 고기 퀄이 나쁘지 않다. 전 토시는 집집마다 차이가 좀 제일 많이 났던 것 같거든요. 어떤 집은 진짜 좀 그렇다 싶을 정도로 질긴 집이 있는 반면에 여기는 얇게 썰어서 그런지 모르겠어. 생각보다 좀 부드럽네.
고기질 안 좋은 데 가면 토시가 냄새가 많이 나요. 난 그렇더라고. 근데 여기도 아예 잡내가 안 나는 거 아닌 것 같아, 나는. 근데 요 정도면 충분히 괜찮다. 그리고 진짜 부드러워.
맞아. 토시오 끝?
갈비살, 갈비살. 오, 갈비살 맛있어. 갈비살 식감 좋네.
갈비살은 배신을 하지 않지. 근데 이거는 양념이라고 했는데 난 구우니까 그렇게 양념 때깔이 강하진 않다.
이게 등심 주물럭인데 구우니까 그냥 똑같아요.
또 맛보면 다를 수도 있거든요.
묘하게 양념이 있다.
돼지갈비랑 아까 우삼겹이랑 양념이 아예 달라.
그치? 내가 먹어본 양념은 아니야. 일단 마늘입니다, 마늘.
아, 맞다. 야.
근데 마늘에 뭘 탔어요. <laughs> 아니면 웃기겠다.
아니야, 마늘 양념 맞.
사장님 댓글로 생강이에요.
지금 소를 다 먹었잖아요. 딱 요 정도씩 먹으니까 아주 맛있게 딱 먹었죠?
맞아.
응.
그냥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처음부터 들어와서 그냥 차돌 우삼겹 먹고 그때부터 LA갈비로 쭉 가도 돼요.
그치?
확실히 LA갈비 맛있어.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촬영 아니었으면 저희 어떻게 먹냐면요. 일단 여기에 차돌을 이렇게 담아요.
부어. 그리고 이거 안 떠요. 폭립 웬 말이야 지금.
그 다음 LA갈비로 가는 거지. 마지막에 이제 갈비 조지면서 밥이랑 먹자고.
여기가 그 사이드 디시, 추가 주문이 가능한 사이드 디시가 된장이랑 후식 냉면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걸 많이 갖다 놨나 봐.
그럼 좋지, 사실. 돈도 안 쓰고.
우리 입장에서는 좋지.
아까 우리 갈비 3대 갖고 왔는데 지금 4대 갖고 옴.
솔직히 더 가능해.
자. 아직 된장 안 나왔지만. 와우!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쩌노?
오늘 머리가 우기면 같아요. 야, 너 자꾸 그렇게 우기면 되냐?
양념고기랑 또 밥이랑 먹을 때 그렇게 맛있죠.
맞아. LA갈비 밥이랑 먹어야 맛있어.
이게 우리가 아는 고깃집 된장찌개. 조미료 때려박은 그 된장찌개가 원래 제일 맛있거든.
맞아. 나 가위로 뼈 한번 잘라줘.
가져와.
아니.
아, 난 좀 잘라달라길래 좀 고추장스러운가 했지.
이게 있어야지 나중에 너 죽방도 갈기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밥을 좀 예쁘게 담아서. 숑? 한번 눌러주고 유압 프레스.
탄다, 탄다, 탄다.
많이 탄다, 많이 탄다.
유아프레스 보다가 이렇게 됐네. 아, 괜찮아. 나는 아까 저기 써있던 대로 갈비버거를 먹을 거야.
여기 모닝빵이 있어가지고 갈비버거를 만들 수 있는데,
이걸 살짝 갈라서 빵을 살짝 구워요. 딸기잼 이렇게 올리고요. 올리고.
야, 더블 패티로 가세요.
자, 더블 패티로.
야, 빅맥이다, 빅맥.
<laughs> 이거는 딸기잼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왜?
딸기잼 킥이야.
사커킥이에요? 거의 면상을 차버리는 맛이야?
자, 이제 이거 남은 거 먹으면서 좀 마무리해보죠?
저부터 오늘 평가를 한번 말씀드리면 LA 갈비가 뭐 유난히 엄청 맛있는 그런 LA 갈비라고 말하지 않을게요. 근데 LA 갈비 자체가 맛있잖아요. 그게 있다는 것만으로 저는 엄청난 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집에 엄청난 장점이고, 이거는 그 하이킥, 크로카베 하이킥 장점이고, 아, 위치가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게 서울에 있는 분들이 또 여기까지 오기엔 좀 부담되는 거리거든.
무슨 킥이에요?
만약에 구리 오실 일 있으시면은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다.
보니까 지금 일산이랑 뭐 산본 이쪽에 있고 프랜차이즈를 넓혀가는 단계인 것 같은데 빨리 서울에 들어와야 될 것 같아.
용문동에 하나 만들어줬어.
진짜 LA갈비 원 없이 먹고 싶을 때 와라.
아, 근데 이거 광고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되거든요? 단점 하나 말하세요.
단점?
에이, 바보. 난 하고 싶었던 말 있어요. 솔직히 크림 파스타는 개선이 시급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특색 있는 무한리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숙성했다가 반드시 방문합니다. 그럼 안녕! 뿅!